네, 오늘 뭐 정자씨가 고향을 찾아서 왔는데요. 항상 이곳에서 엄마를 기다리던 곳이고요. 요 옆으로 보면은 하얀 집 하나 있죠? 원래는 다섯 채가 있던 곳인데 정자씨가 살던 곳이에요. 정자씨가 얼마나 좋은 곳에서 살았는지 한눈에 봐도 알겠죠? 아주 그때는 시골스러워서 더 멋있었는데 지금은 도시적인 느낌이 좀 들긴 해요. 그래도 이 상중이라는 곳이 엄청 좋은 곳이에요. 명물이에요, 동네가. 그리고 처음에 이렇게 와서 엄마랑 같이 왔지만 엄마가 말씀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아버지는 저 위에서 일하고,
네, 이곳에 뭐 집 짓고 살았다는 얘긴데,
뭐 저기 저 뭐냐, 뭐 짐승이네.
네, 집들이 없었는데 그 집도 한 채가 들어와 있고, 지금
자기
여기서 살았어요?
보니까 새로운 기분이 들죠?
예. 여기서 우리 애들 다 키웠죠.
저 집은 뭐예요?
저 집이 우리 집이네.
요 하얀 집이 원래는 집터가 넓었었는데 하얀 집 한 채만 보이네요.
자, 어떻게 그 집이 그냥 있냐. 없어.
하나하나 둘러보는 엄마의 모습이 예전에 우왕좌왕하고 강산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을 때하고 달리
와보니까 어떤 생각 들어요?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다.
지금 쓸쓸하기만 하죠. 이제는 뭐 여기가 상중저수지인데요. 많은 아이들이 여기서 수영을 했던 곳이고 지금은 간간히 남자분들이 와서 낚시를 하고, 예전에는 정자가 여기 동네 친구들하고 여기서 물놀이 했던 곳이에요. 낙차공이라고. 지금도 그 친구들은 어디서 아빠가 되고 어디서 엄마가 되었는지 한국에 있는지 궁금합니다. 여기는 인천네 집이었는데 예전에 정자네 집이 여기였어요. 여기서 살던 곳인데 그대로 벽지도 남아있고 몇십 년이 지났는데도 그대로고, 인심 좋은 주인장님이 가, 여기 보니까 호박이랑
너무 많이 주시는 거 아니에요?
그 자기다.
이쪽, 예, 이쪽 자리.
오이랑 따다가 주셨습니다.
올려놨어요, 저.
네, 예전에 돈나물 뜯어서 주셔서 감사해서 메리야스 다섯 개를 사다 주셨, 드렸더니 이렇게 주셨고, 엄마는 또 은행나무 밑에서 전화도 통화하고 있고, 하나하나 둘러보는 모습이 엄마도 많이 얼굴에 야위인 것 보면은 세월이 흘렀다는 거죠.
따로 하나 하나 못 가게. 헐털어져서 멀리 갔다 이사를 가면 뭐 멀리 가가지고 오래돼서 누가 누군지를 모르겠네. 근데 오목이네는 알아. 오목이네는 아는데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르겠어.
예전에는 이 얼굴이 아니었는데 지금은 세월이 지나서 많이 야인 모습으로 찾아와서 동네를 둘러보고 있어요.
나 아줌마가 뭐 아는 아줌마 일어나니. 아줌마가 아니네.
감나무가 울창하게 뻗은 거 보니까 이 감나무도 세월을 이야기하고 있죠. 동네가 예전에는 아이들도 부쩍부쩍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아이들도 없고 돌아다니는 어른들도 없고 내가 살던 내가 밟던 그 길을 다시 한번 걸어보는데 누구 하나도 나와보질 않네요. 그만큼 사람들이 도시로 떠났다는 거죠. 이대로 내려가면은 개울이 보이는데 이 개울에서 손 한번 씻어볼까요, 엄마?
변했어요? 어때요? 많이 변했어요?
이 개울에서 빨래도 하고 세수도 하고 발도 닦아보고 그랬던 곳인데 지금은 엄마 혼자서 쓸쓸하게 손 닦아보니까 시원하시죠?
요 내과 기억나요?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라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는 상중, 상중 정거장인데요. 우리 미화가 사는 곳이었는데 지금은 미화 엄마가 종점에 있는 편의점을 지키고 있네요.
마.
미화 엄마 얼굴도 한번 담아봤습니다. 네, 이제 충북 음성으로 돌아왔습니다. 충북 음성으로 왔는데 가묘를 해놨는데 엄마 아빠 가묘예요. 정자가 풀을 뜯고 있네요. 가묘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뭐 풀이 많지 않지만 띠장도 별로 없지만 다음에 엄마가 백 살까지 아버지가 백 살까지 살고 들어갈 묘입니다. 엄마 아버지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사시다가 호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엄마 아버지는 불에 태우는 것을 무척 싫어한답니다. 그래서 아버지도 양복을 맞춰서 대통령처럼 관에 들어가는 걸 원했나 봐요. 그래서 가묘도 해놓고 자손들이 화장할까봐 미리 가묘를 해놓고 들어갈 자리를 미리 만들어 놓은 아버지 엄마입니다. 그만큼 저 역시도 화장하는 거 싫어하는데 왜 요즘은 그렇게 사람들 다 태우는지 참 허망합니다.
정자가 정성스럽게 아버지 엄마 무덤을 깨끗하게 닦아주네요. 지금은 살아계시자만 좀 있으면 얼마 흐르면 백 세 이후에 엄마 아버지가 들어가셔서 쉴 곳인데 가슴이 허전합니다. 보내기 싫은데 왔다 가는 인생이지만 빨리 가는 거 싫고 느리게 느리게 사셔서 건강하게 사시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을 하고 풀을 뜯고 있나요, 정자씨? 말없이 열심히 청소하고 있네요. 가만히 보면 우리 정자씨가 효녀예요, 효녀. 아휴, 우리 조상님께 절하는 엄마입니다. 저희 엄마는 오랫동안 정말 한 점 부끄럼 없이 자식들 키우면서 열심히 살아왔는데요. 우리 여기가 조상님들이 묘가 있는데 아주 보기 좋은 환경입니다. 풀도 많이 났는데 가을에 벌초해야죠. 또 한 번 절하합니다.
어머니, 아버님, 잘 봐주세요.
시아버님한테 절하는 저희 엄마인데요. 잘 되게 해달라고. 엄마랑 도란도란 앉아서 뭔 얘기를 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있는지. 이 시간이 흐르고 나면 우리 엄마랑 또 서울로 올라오겠죠. 엄마가 만족스러운 듯 좋아라 합니다. 엄마도 화장하는 게 싫다면서 한마디 하셨는데 지금 정자씨가 먹고 있는 거는 자두인 듯 합니다.
주섬주섬 챙겨서 서울에서 내려왔는데 저희 엄마는 참외도 먹어보라면서 참외를 깎는 우리 정자. 도란도란 엄마랑 열심히 묘에서 사색을 즐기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 고시래 고시래 고시래. 참외가 약간의 상처가 났나 봅니다. 고시래.
이것저것 먹으면 밥맛이 없어. 그냥 가져가야 일찍 만나가지고 열 시에 만나가지고 얼마나 우리가 해가 있었는데.
엄마도 한번 드셔봐요. 참외가 얼마나 맛있게 익었나. 엄마랑 나란히 엄마 묘 앞에서 같이 참외를 먹고 있는데 엄마 저 묘에 들어가지 않고 저랑 같이 있으면 안 될까요?
해가
여기는 가꾸실인데요. 예전에 샘이 그렇게 맑은 물이 나왔는데 예전엔 사람이 그렇게 부쩍부쩍 했는데 사람이 없네요. 내가 뛰어놀던 곳이네요. 정자가. 여기가 추억이 많은 곳인데 돌아와 보니 눈물 난, 눈물만 나네요. 이곳은 저희 집으로 들어가는 길이었는데 법정 싸움을 벌이고 있는지 길이 반토막이 났더라고요. 예전에는 그냥 그냥 살았는데 요즘은 재산 싸움으로 조금이나마 내어줄 수 없다라는 그런 심보인 듯한데 참 심란합니다. 예전에는 그렇게 입에다 있는 것도 내어주고 그랬는데 길을 못 가게끔 막아놓은 걸 보면 참 현대사에서 얼마나 이기적으로 살고 있는지 참 속상합니다. 이렇게 반토막이 났으니 이게 누굴 탓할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정부에서 어떻게 해결을 해줘야지 마을 사람들이 살고 지내지. 분통이 터집니다. 이삿짐도 못 들어갈 듯합니다. 이게 뭡니까 도대체.
고향에 왔는데 이런 험한 꼴을 보니 고향이 고향 같지가 않습니다. 아이 깜짝이야. 이 자리가 저희 할머니와 제가 살던 곳인데 이제는 아휴 과거가 되어서 마음이 쓸쓸합니다. 제가 뛰어놀던 곳이기 때문에 흔적을 밟아보고는 있는데 제 모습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때는 카메라가 없었고 달구지 타고 다니던 시절이어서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그립습니다.
여기는 아랫집이어서 제가 한번 잠시 들어가 봤습니다. 한번 들어가 봤었나요? 참 이렇게 정성스럽게 잘 지은 집이었는데 이제는 노후가 돼서 누구 하나도 살지도 않고 깜짝 놀랐습니다. 강아지가 있어서. 예전에는 아궁이가 있어가지고 누구나가 아, 아궁이에 불을 지피고 누룽지도 치워먹고 했는데 에휴, 요즘은 또 세상이 바뀌어서 압력밥솥이 나와서 감사합니다.